어떤 챌린지일까요?
본인이 입을 수 있을 만큼, 껴입을 수 있을 만큼의 옷들을 고른 다음에 이제 그 옷들을 다 껴입으시면은 예, 다 이제 챙겨가실 수 있는.
네. 예? 껴입으라고요? 예. 아, 예? 진짜요?
예.
오. 아, 무슨 일이야? 오늘 옷을 그러면 제가 다 입으면 이거 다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죠. 근데
오. 이게 옷이 잘못되면 어떡해요?
아, 뭐 그거는 뭐 우리는 포엑스알 컨텐츠 때문에.
예, 그건 상관할 바 없나?
예.
<laughs> 아무래도 남성복이다 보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자신 있어요.
오늘 옷이 되게 독특하네요. 이게 뭐예요?
오늘요?
네.
이거 옷 괜찮죠?
굉장히 독특한데요?
이 옷이 화제가 되는 의상이에요. 약간 슬립과 셔츠에 그런, 이따 한번 보세요. 아, 진짜 예뻐요.
어.
아, 이제 고르면 되는 거예요?
네.
오, 와, 이제 골라볼게요. 아, 저 손 떨려. 손 떨려. 아, 생각할 시간이 없어. <laughs> 일단은 얇은 옷부터. 얇은 옷부터. 아, 너무 두꺼운 것 같은데? 몇 벌을 고르면 되죠?
서연 씨가 원하는 만큼.
아, 제가 원하는 만큼요? 아, 여기 좋은 게 있다. 일단 이 행거를 다 채워보겠어요. 너무 욕심부리나? 아, 한 두 벌만 더 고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여기까지.
이거는 성공 확률 0%.
네, 지금 제가 한복을 하고 왔습니다. 오늘 지금 바로 제가 고른 옷인데요. 이 옷을 제가 다 껴입는데 성공을 하면 이 포엑스알 성수동 매장에서 이 옷들을 다 저한테 주신다고 하셨어요. 네, 긴장이 되는데요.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 뭐부터 입지?
전략적으로 가야 돼.
일단은 이 얇은 남방 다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하나, 두 개. 남방은 얇으니까 제가 욕심을 내서 세 개를 골랐어요. 다 입으면 다 내 거가 되겠지? <laughs> 아니 뭐 여유로운데요? 남방 3개, 맨투맨,
벌크업 했는데?
bulk up. <laughs> 와, 벌써부터 엄청 더워요. 생각이랑 좀 다른데? 아니, 아직 몇 벌 안 입었는데 움직이는 게 <laughs> 아니, 다 입어야 되는데.
자켓 같은 경우는 다 단추를 잠가야 돼요.
네. 단추를 다 잠그라고요?
예.
이게 옷을 벗었다가 다시 입을 수는 없는 거죠?
네.
이게 옷 입는 것보다 단추 잠그는 게 더 일이네. 아니, 이게 다 겨울 옷들이라 가지고 <laughs>
여기 자크, 여기 자크, 자크.
됐냐? <laughs> 와! 얘를 안 입었어야 되나? 얘 얇은데? 우와! 우와! 이거 옷 찢어지는 거 아니에요? 할 수 있다. 여기 시야가 가려져서 밑에 이게 안 보여요. 지금 7벌 남았네. 머리 좀 어떻게 <laughs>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팔이 안 올라와가지고 그냥 머리를 그냥 빼주시면 돼요.
괜찮아요?
예, 예, 괜찮아요.
많이 아플 것 같은데
안 아파요. 그냥 팔이 안 올라가서. 고맙습니다.
머리 뽑힌 것 같은데.
네, 아, 괜찮아요. 아직 보기는 일러요.
아니, 이거 지금.
나름 코디를 생각해서. <laughs> 오, 잠겨, 잠겨, 잠겨. 다 덤벼. <laughs> 다 덤벼. 입을 수 있을까? 아이, 오!
그렇게 하시면은 그거를 이렇게
오! 오! 매장 직원분 표정이 지금 초조하신데. <laughs> 지금 딱 4벌 남았어요. 의지를 보여주고 있어. 어떻게 입지? <laughs> 아, 이런 기분은 처음이야. 우와! 우와! 오! 된다, 된다. 오, 저 거울 한 번만 보고 와도 될까요? <laughs> 왜 이렇게 웃겨요? 완전 벌크업인데? 마동석 된 것 같은데?
핫도그 같아요.
<laughs> 핫도그야?
밑에는 가는데 밑에는 가느다란데 위에는 엄청
<laughs> 와, 팔이 45도 이상으로 안 움직여요.
I like it.
아, 힘들어 죽겠네요. 중간에 워킹을 시켜가지고 진짜 저 아저씨 워킹. 씨. 와! 와, 이거 안 된. 아!
Game over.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 아, 진짜 이것만 입으면 이거 두 개는 입기 쉬운데.
서연 씨가 욕심이 안 돼.
진짜 안 돼요.
안 돼. 진짜 안 돼. 찢어져, 찢어져, 찢어져. 하지 마. Game over.
아, 이럴 수가.
잠깐만. 그래서
Oh my gosh.
아, 이거 뭐예요?
요번에 이제 4XR이랑 콜라보한 마니커 통각.
아, 그래요? 가방에 뭐 들어있네요. 이게 뭐지? 포엑스알과 마니커가 만든 콜라보 리미티드. 이거 뭐예요? 이거 손수건인가? <laughs> 이거 주시면 어떡해요? <laughs> 여기에 마니커가 왜 적혀 있는 거예요? <laughs>
굉장히 상징적이다.
진짜 뭔가 상징적이네요. 도대체 뭐가 크다는 건지 모르겠네요. 저도 많이 큰 사람이 되고 싶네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Awesome.
오늘 제가 성수동 매장에 와서 여기 옷을 다 주신다고 그래가지고 막 껴입고 엄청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실패를 해버렸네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여기 포엑스알에서 마니커 치킨이랑 이번에 재밌게 콜라보를 했다고 해요. 포엑스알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실용적이고 재밌는 아이템, 마니커 치킨 콜라보 아이템들 한번 구경해보시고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포엑스알 오프더비튼트랙 오늘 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기분 좋은 댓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laughs>